이천이십오 년 KBO 이 차 드래프트가 열렸습니다. 이 차 드래프트는 비공개로 열리기 때문에 선수들의 이적 명단만이 공개됐는데요. 각 구단들의 지명 명단 중에 단연 눈에 띄는 선수는 일 차 지명으로 키움 히어로즈에서 지명한 안치홍이었습니다. 이 년 전 에스에스지에서 김강민을 풀었던 것처럼 충격적인 이적이 되었습니다. 안치홍은 올 시즌 극심한 부진에 시달리면서 역대급 성적표를 받았고 김경문 감독이 계속해서 기회를 주며 어르고 달래는 모습이었지만 결국 반등하지 못하면서 팀이 칠 년 만에 포스트 시즌에 진출했음에도 안치홍의 이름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올 시즌 안치홍의 성적은 예순여섯 경기에 나서 타율 일 할 칠 푼 일 리 이 홈런, 십팔 타점, 오피에스 영 점 사칠오의 초라한 성적표를 받았고 시즌 내내 김경문 감독의 믿음야구에 이름을 올리면서 한화 팬들의 비난을 받아야 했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반짝 올라오나 싶던 안치홍의 타격감이 다시 추락의 길을 걸었지만 감독의 믿음야구는 포기를 몰랐고 특히 가을 야구를 앞두고 김경문 감독은 대타 카드로라도 쓰겠다는 다짐에 한화 팬들은 뒷목을 잡아야 했습니다. 이러한 비난 여론을 알고 있었던 것인지 결국 가을 야구에서 안치홍을 볼 수 없었지만 이 차 드래프트에서 제일 처음 이름을 불릴 것이라고는 생각지도 못했는데요. 키움은 이 차 드래프트 일 라운드 일 순위 지명권을 가지고 있었고 베테랑 안치홍을 호명하면서 충격과 공포를 선사했습니다. 만년 꼴찌 팀으로 낙인 찍혀버린 키움이기에 베테랑 영입은 어찌 보면 당연하다고 할 수 있지만 올 시즌 극심한 슬럼프에 빠져있던 선수이기에 충격은 더했는데요. 키움 구단 측에서는 안치홍은 정교함과 장타력을 겸비해 타선의 중심을 잡아줄 수 있는 선수로 풍부한 프로 경험과 뛰어난 워크에식을 바탕으로 젊은 선수들이 많은 팀에서 구심점 역할을 해주길 기대한다라며 일 차 지명의 이유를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올 시즌 안치홍의 워크에식에 대한 평가는 엇갈리고 있는데 시즌 초반부터 몸관리에 실패하면서 시작된 극심한 슬럼프에 프로 선수가 맞느냐는 말까지 들어야 했고 최소한의 부응도 하지 못하면서 이군에 수납해야 한다는 비난 여론이 컸던 것도 사실로 에프에이 계약을 할 당시에도 오버페이 논란이 컸던지라 한화에서는 어찌 보면 골치 아픈 선수를 치워버린 듯한 모양새가 됐습니다. 안치홍은 이천이십사 에프에이 시장에서 한화와 사 플러스 이 년 최대 칠십이억, 사 년 보장 사십칠억과 옵션 팔억 등 총액 오십오억을 기본 계약으로 이후 이 년 계약 연장에 대해 옵션이 발동되는 조건이었고 당시만 하더라도 한화의 내야 중심을 잡아줄 것으로 기대를 모았는데요. 이천이십사 시즌 엄청난 성적은 아니지만 크게 아쉽지 않은 성적을 냈지만 올 시즌에는 그야말로 폭망의 시즌을 보내면서 선수 본인 역시도 극심한 스트레스에 시달렸을 것입니다. 만 삼십오 세에 적지 않은 나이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체력 관리가 가장 중요할 것으로 보이며 새로운 팀으로 이적을 하는 만큼 새로운 환경에서 다시 살아나길 바랄 뿐입니다. 한편 안치홍 외에 세 명의 선수가 이 차 드래프트에서 지명된 한화에게는 이제 진짜 스토브리그가 시작되는 분위기인데요. 에프에이 시장이 개장된 이후 흔하디흔한 소문이 나오지 않으면서 큰 손으로 불리던 한화가 올해는 정말 조용할까 하는 의구심이 들었지만 역시나 한화는 스토브리그의 주인공 자리를 빼앗기지 않으려는 느낌으로 손혁 한화 단장은 이 차 드래프트 이후 에프에이 시장을 겨냥하는 발언을 하면서 이래저래 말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한화는 마음만 먹으면 에프에이 시장의 주인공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때를 기다리고 있는 듯한 분위기로 공격 쪽은 생각을 하고 있다는 말로 에프에이 시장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지만 현재는 메이저리그에 도전을 하려는 강백호를 염두에 두고 있는 모습이며 수비에 대한 언급을 하지는 않았지만 현재 한화에서 필요한 수비는 역시나 박해민이기에 이 역시도 선택과 집중을 하는 모습으로 보여지는데요. 한화가 이번 에프에이 시장에서도 주인공이 될 수 있을지 지켜볼 일입니다. 이 차 드래프트는 이제 끝이 났고 진짜 한화의 스토브리그가 시작되고 있는 듯한 모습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